여기라면 아무도 듣지 못할 테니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목소리 조금만 크게 해주세요. 윌은 드래곤이야?
이봐.
나도 잘 모르겠어. 마스터는 인간이라고 말해주지만.
목소리 깔렸어.
마스터는 네 걱정을 많이 하나?
응, 나뿐만이 아니야. 루카스 씨나 올리비아 씨, 톰, 마스 씨 형제들도 잘 모르는 손님들에 대한 것도 항상 신경 쓰고 있어. 요즘 루카스 씨가 묶여있던 사건도 늘 걱정하고 있었고.
넌 자신이 인간이라고 생각해?
이런 마법 같은 걸 쓸 수 있는 건 드래곤뿐이잖아.
네가 말하는 마법이란 건?
<laughs> 오늘 해프닝 몇 번?
꿈을 먹어.
나랑 비슷하지?
응.
꿈을 먹을 때 <clears throat> 괴물 같은 게 나와서 그걸 먹는 거야?
아니, 달라. 사람 위에서 솜사탕 같은 푹신한 게 떠다녀서 그걸 살짝 빨아들이는 것뿐이야. 그럼 그 사람은 꿈에 대한 걸 잊어버려. 가만히 보고 있으면 그 꿈의 내용까지 자세히 볼 수 있어.
괴물이 되어서 난동을 부리거나 하진 않은 건가? 그럼 이곳 사람들이 자주 기억을 잃는 것에 너도 관계가 있니?
어? 어, 없어. 나는 관계 없어. 나는 대부분 마스터랑 같이 있고 연습뿐이라 거기서 움직이지도 않고. 내가 오기 전부터 이런 일이 일어났으니까.
이 거짓말했어. 그리고 아빠 뭐 먹고 또 뭐 먹어. 나도 줘.
또 나중에 이야기해주렴. 에피, 먼저 정리한다.
답이다. 뚜루루루. 뭐가 있까요?
난 대체로 마스터랑 같이 있다. 내가 오기 전부터 일어났었다.
짜란.
연습뿐이라 움직이지 않는다.
않는, 그렇다. <laughs> 그렇지. 나. <laughs> 이게 거짓말이야.
너.
어택, 어타크, 오타크. 빠빠. 아니? 나니? 에피 엄청 세요. 호이? 왜 거짓말했어?
그러니까 그 마스터가
마스터가?
아, 아직 더 얘기할 거야?
아니, 이제 됐어. 고마워.
응, 안녕.
제길 뺏겼군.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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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기억 말이야, 기억. 그 녀석은 꿈이라고 부르는 모양이지만 지금 확실히 알았어. 윌리엄은 기억을 먹는 드래곤이다.
기억을 뺏겼어? 헬, 어떻게 알았어?
보이지 않게 몰래 메모를 해뒀어. 하지만 지금 이 메모의 내용은 내 기억이 없어. 뭐, 메모는 제대로 해놓은 모양이니 상관없지만 말이야. 다음은 마스터 얘기를 들어보자.
알았어. 메모가 있다고요? 메모 5.
항상 루카스의 기억이 누락되어 저저 기억이 루카스 남봉꾼. 남봉꾼. <laughs> 윌리엄이 오고 나서 기억이 많아서 많은 사람들이 걱정하고 있다. 윌리엄은 자신이, 야, 이런 메모가 있었군요. 전혀 몰랐네요. <laughs> 그런가? 영화 메멘토인가? 그런가요? 갑시다. 보잉.
무슨 일이시죠?
지금 잠깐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괜찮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전에도 물었지만 왜 이제 와서 기병대 전에도 그리고 이번이 다섯 번째 그렇게 빈번하게 일어났는데 말입니다.
고멘나사이.
루카스가 찔릴 뻔하거나 묶일 뻔하거나 구워질 뻔한 건 일산 다반사였기 때문입니다. 매번 가벼운 부상으로 끝나서 걱정하지 않았죠.
다음으로 윌리엄에 대해서 마스터는 그를 인간이라 생각합니까? 아니면 드래곤이라고?
<laughs> 인간입니다. 꿈을 먹는다곤 하지만 어린아이의 장난입니다. 윌리엄은 완벽한 인간이죠.
이건 거짓말을 하면 나오는 괴물입니다.
나 드래곤이니까 거짓말을 먹어.
다시 한번 얘기를 들어봐야겠군요.
이런 거짓말. 예.
거짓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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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짓 찾아라, 거짓말 열쇠.
걱정하지 않는다.
오늘 해프닝이 조금 많이 나네요.
가벼운 부상으로 끝났다. 일상 다반사였다. 윌리엄은 인간이다. 꿈을 먹는다.
진짜고? 이게 거짓말 같죠? 난 거짓말이야!
나
스킬. 스킬 뭐 있죠? 아니, 잠깐만. 스킬 설명이 조금 던진 후에 이를 신경 쓰지 않는다고요? <laughs> <laughs> 던진 일에 야, 파이어! 드래곤나이 요가 파이어! 파이어! 왁. 아. 어잉? 미스 떴어. 왜 이렇게 강력해? 오, 크리티컬. 한 대만 더! 찰싹! 찰싹! 아, 말리자짓기를 획득했습니다. 세이브를 하고요. 여기서 아까 윌리엄이 모두를 걱정하고 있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않는다. 이게 거짓말일 것 같습니다. 난 거짓말이야! 빠롱! 또록! 또로록! 트리플 나이트를 쓰겠습니다. 허이!
루카스 씨를 제대로 걱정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럼에도 연락을 넣을 수 없었던 이유는 윌리엄 때문이 아닙니까?
네.
어? 왜? 윌이랑 무슨 관계가 있어?
들은 적 있지 않았냐? 기병대에선 드래곤을 보호하는 일도 해. 부당한 취급을 받고 있거나 힘이 불안정해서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고 폭주할 만한 드래곤을.
아, 응? 응.
뒤에서 소문이 났다는 사실은 알고 있었습니다. 기병대를 부르면 분명 윌리엄에 대해서도 조사할 거라는 걸. 그리고 분명 데려갈 거라는 것도. 드래곤에 대해서 조사해본 적은 있지만 윌리엄의 힘이 최근 불안정해진 이유는 전혀 알 수 없었습니다. 그 아이가 괴로워하는데 제가 무지한 탓에 도와줄 수가 없었습니다. 부모로서 실격이네요. 루카스의 일도 무척 거칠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윌리엄의 일도 있고 자신은 큰 상처도 없으니 걱정하지 않아도 괜찮다고. 지켜주지 않으면 안 되는데 저는 무엇 하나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무능하네요. 정말로 한심한 얘기입니다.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마스터는 일부 정도는 확실히 무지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염치 없는 건 아닙니다. 할 수 있는 일은 해내려고 있으니까. 윌리엄도 루카스 씨도 반드시 해결해 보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두 가지만 더 얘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괜찮습니다.
루카스 씨와 올리비아 씨는 정말로 싸운 적이 없는 건가요?
예, 제 기억에 의하면. 하지만 이 기억이 맞는 건지는 모릅니다. 윌리엄이 먹어버렸을지도 모르니까요. 다만 그렇네요. 물건이 부서지는 일이 요즘 늘었던 것 같습니다. 어째서 부서진 건진 원인을 알 수 없었지만.
요즘 올리비아 씨와 윌리엄이 함께 있는 시간이 늘진 않았나요?
아, 그렇습니다. 요즘 일할 때 외엔 올리비아와 자주 있네요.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충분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정말? 해결할 수 있어?
어, 아마 곧 올리비아한테 간다.
응, 나한테 못 어떡해. 세이브. 우리 피 없어요. <laughs> 何も知らない。何も知らない。誰でも知らない。 뚜루뚜뚜뚜 올리비아한테 말 걸어야겠죠?
어머, 무슨 일이야?
잠시 말씀을 듣고 싶은데 괜찮습니까?
아, 그래. 내가 할 수 있는 얘기라면.
그럼 직구로 얘기하겠습니다.
이번에, 아니, 전부터 계속되던 루카스 씨가 묶여있는 건에 대해서 이건 당신이 한 짓이 아닙니까?
왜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
루카스 씨의 버릇이 나쁜 건 물론이지만 올리비아 씨는 상당히 질투가 많은 성격이신 것 같아서요. 그래서 매번 루카스 씨의 목을 졸라 기절시키고 기둥에 묶어둔 게 아닌가 하고.
어, 만약 그렇다 해도 증거가 없다면 의미 없는 거 아니야?
지금부터 잠시 확인하겠습니다. 루카스 씨와는 최근 사이가 좋지 않고 자주 싸우지 않았습니까?
전에도 말했지만 확실히 그의 버릇은 나쁘지. 하지만 딱히 불만 없고 싸운 적도 없고 그걸 포함해서 그를 좋아하는 거니까. 이건?
이 아이 말이죠. 거짓말 탐지기거든요.
해, 설명하는 거 귀찮아진 거지.
과연 그런 거였구나.
정리하고 나서 설명 부탁드립니다.
해, 나 이제 배가 꽉 찼는데.
먹지 않으면 사라지지 않고 시끄럽잖아?
그치만 작은 건 이제 질려간단 말이야.
먹어. 나중에 사탕 줄게.
야호잉! 냠냠, 냠냠냠냠. 싸움 안 했다. 버릇이 안 좋다.
버릇이 안 좋다!
그렇지.
싸움 안 했다!
싸움 안 했다. 이게 거짓말인 것 같습니다. 뽀록, 뽀로로록, 뽀로로록. 병타전이다. 덤벼라. 거짓말아. 오타쿠. 냠. 아빠, 아빠 어디 갔어요?
아, 역시 자주 싸우셨던 모양이군요. 요즘 원인 불명으로 물건이 부서진 적이 많다고 마스터에게 들었습니다. 원인 불명인 이유는 당신이 윌리엄을 이용해서 기억을 지웠기 때문이 아닌가요?
이,
마스터와 시설의 준비나 연습을 할 때 이외엔 당신과 있을 때가 많으신 것 같고, 전 이번 건은 올리비아 씨가 얽혀있는 것은 아닌가 합니다.
하, 그래.
아니라면 납득이 가는 설명을 해주지 않으시겠습니까?
알고 싶어?
음?
게임을 해서 내게 이긴다면 뭐든지 얘기해주지.
음. 제대로 얘기해 주실 건가요?
그래. 자, 아까 그 괴물도 안 나오잖아? 진심이야.
게임의 종류는?
블랙잭이나 포커를 해본 경험은?
전 해본 적 없습니다.
그럼 신경제약으로 이거라면 알지? 다만 조금 특수한 룰을 하나 숫자를 정해서 그걸 먼저 페어로 모으면 승리. 숫자는 그쪽에서 정해도 좋아.
에이, A가 좋아.
라고 그쪽의 아가씨가 말하는 것 같은데?
네, 저도 A로 상관없습니다.
그럼 연습으로 한번 해볼까? 내가 먼저 하지. 4, 8이네. 틀렸어.
내가 뒤집어도 돼?
그래,
됐다. 2하고 2.
축하해. 하지만 이번엔 A를 모아야 하니까 틀린 거야.
셋.
A하고 O.
에피. 이 A의 위치 기억해둬. 못할 것 같으면 내가 하고. 그 위치 이후의 A를 뽑을 수 있도록 집중해. 그럼 이쪽의 승리야.
응, 열심히 할게. 권총을 쏜다. 탕탕탕.
어머, 여자애한테 꽤 야만적인 노래를 가르쳤구나.
아까랑 다른 A. 아까 A가 나온 건 여기였나?
아니, A는
어라라? 응?
왜 그래? 빨리 뽑으렴. 기다리다 지치겠어.
에피, 대충 뽑아.
틀렸다.
그럼 내 차례네. 다이아 A와 스페이드 A. 내가 이겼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 이제 본 경기로 갈까?
제 쪽에서도 특수룰을 추가해도 괜찮겠습니까?
한쪽이 유리해지는 것만 아니면.
첫째, 승부는 세 번. 먼저 두 번 이기면 그 시점에서 승리. 또 하나, 한 턴이 끝날 때마다 카드를 셔플하게 해주세요.
그래. 둘 다 괜찮아. 특수룰에 추가하자. 승부를 할 장소는 그 카드 게임을 할 수 있는 방으로 하는 게 어때?
예, 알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승부는 조금 후 오늘 밤에 해도 괜찮습니까?
좋아. 그럼 오늘 밤 7시에 그 방으로 집합하기로 하자.
예.
뭔가 지금요, 디코방을 봤거든요. 디코방 멤버를 봤는데 <laughs> 얘기해도 되나 이거? 아니다.
그때 기억을 깨끗이 빼앗아갔어.
A의 위치 전혀 알 수 없게 돼버렸지.
너 제대로 기억하고 있었던 거였어?
<laughs> 어떡할 거야? 그런 식으로 이길 수 없잖아.
나한테 생각이 있어. 게임을 하는 장소, 그곳을 조사해야겠어.
Let's go, 도리. 왜냐면요, 지금 <laughs> 성우분들이 게임을 하고 있거든요. <laughs> 게임을 플레이하는 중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거든요.
이거 투명한 유리로 되어 있군.
반짝반짝 예쁘다.
속임수 방지를 위해서인가? 음, 사람이 한 명 들어갈 정도의 공간은 있군.
이게 어떻게 되는 거야?
그래, 사기치지 말라는 룰은 없었으니까. 반드시 두 번 이길 수 있도록 작전회의다. 일단 방으로 돌아가자.
방으로 돌아가자입니까? 그쵸. 아무래도 상관없는 거긴 하죠. 그쵸. 분량만 챙겨주면 되기 때문에. 따로.
너, 이 담요 좀 써봐라.
네.
그 상태로 내 얼굴은 보이냐?
응, 보여.
선명하게? 이 왼쪽 밤의 상처는?
응, 잘 보여.
드래곤이란 거 눈도 사람보다 좋은 건가?
이게 어떻게 되는 건데?
아, 한 번은 반드시 이겨. 들키지 않으면 두 번.
하지만 두 번은 반드시가 아니네?
그렇지. 그래서 네가 소중히 간직하고 있는 그 트럼프. 그거 A지?
아, 응, 루카스 씨한테 받은 거야. 에피의 이름이 써있지만 문지르면 지워진다고 그랬어.
좋아. 이걸로 반드시가 됐어. 알겠냐, 에피? 지금부터 밤에 할 일을 설명해 줄게. 세 번까지라면 설명해 주지. 그러니까 제대로 기억해라.
네. 아, 담요 덥다.
벗어도 돼. 슬슬 시간이군. 녀석들보다 먼저 가야 해.
너무 오래 기다려도 잠 온다.
알겠냐? 이건 널 믿고 하는 작전이야. 네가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라고.
힘낼게.
그럼 갈까?
뭐야.
Let's go! 현재 진행도 약 75%라고 합니다.
기다렸지? 어라? 그쪽 어린애는?
잠시 화장실에 갔습니다. 먼저 시작해도 문제는 없겠지요?
그래, 괜찮아.
그리고 죄송합니다. 감기 때문에 조금 추워서 담요는 없을까요?
어머, 괜찮아. 잠깐 기다려봐. 이걸로 괜찮으려나?
번거롭게 해드려 죄송합니다. 이걸로 괜찮습니다.
그럼 시작할까? 아까 내가 먼저였으니까 이번엔 당신이 먼저 해도 괜찮지?
예. 7, 3. 틀렸네요.
E, K. 틀렸네.
Q, A.
어머, A가 나왔네. 틀려버렸네.
A. 왔군.
손이 멈춰있는데?
아, 뽑겠습니다. 여기. 스페이드 A와 클로버 A. 맞췄습니다.
아니, 어, <laughs> 축하해. 하지만 속임수는 안 되지. 그 담요 아래에 숨기고 있는 건 뭘까?
어, 무슨 말씀이신지.